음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사 주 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요즘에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뭐 부동산이 할 게 뭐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텐데, 야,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하다 보니까 와, 할 게 너무 많아요. 지난번에 올린 게 보니까 댓글이 달렸더라고요. 댓글 달린 줄도 몰랐어요. 왜냐면은 제가 제 채널에 잘 안 들어가가지고 <laughs> 갖고 십 일 만에 댓글을 드렸는데, 그 중에 웹디자이너를 하다가 공인중개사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문의를 주셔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은, 대학교 때 이제 시각 디자인 학과를 입학을 했어요. 그 학교가 좀 멀어가지고 전북 익산이었거든요. 한 학년 선배랑 자취를 하게 됐죠. 그 선배가랑 이제 술 한잔 같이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너네 일 학년들은 이렇게 인사를 안 한다. 어, 인사는 해야지? 라는 생각에 이제 뭐 저희 다른 이제 동기들 모였을 때 이제 한번 얘기를 했어요. 너네 인사 안 한다고 하더라. 우리 인사를 좀 자주 잘 하자 선배들한테. 하니까 너가 네가 뭐냐? 어? 네 선배 백 믿고 이러는 거냐? 그걸 네가 얘기할 게 아니라 선배들이 얘기해야지. 네가 왜 얘기하냐? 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설전이 오가다가 왕따를 당하게 됐습니다. 다음날 이제 정신을 차리고 학교를 갔는데, 오, 분위기가 왕따 분위기인 거예요. 야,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. 큰일 났다 이거. 군대를 가야겠다. 거의 한 달 만에 갔나? 음. 바로 휴학 처리하고 그냥 운이 좋게 사단 정훈병으로 들어가게 됐어요. 뭐 사단 홍보 영상 이런 거 촬영하고 영상 편집하고 포토샵 같은 것들을 이제 많이 했죠. 거기서 다 배웠어요. 학교에서 학교 뭐 다닌 한 육 개월 다녔나? 거기서 학교에서 배운 건 별로 없지. 전역을 했죠. 전역을 하고 이제 다시 복학을 할까라고 해서 이제 그래도 왕따 당하던 와중에도 제 친한 여학우가 있었어요. 아, 학교 분위기가 좀 어떠냐 물어보니까, 아, 그 저의 왕따를 어떤 주도했던 그 누나, 두 살 누나였거든요. 그 누나가 복학을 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갖고 야, 이거 안 되겠다 갖고 자퇴. 그래서 이제 스물두 살 때 이제 쇼핑몰에 취업을 하게 됐죠. 계속 근무를 하다가 적성에 맞는 건가. 근데 그런 수 이십 대 때는 그런 고민들을 엄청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쇼핑몰 이제 그만두고 마케팅 업체에 이제 지원도 해보고, 이제 뭐 물산 이런데 뭐 자전거 팔고 뭐 밥솥 팔고 이런 거기서 이제 영업 엠디도 해보고, 이제 영상 제작 업체, 쓰리디 영상 제작 업체 그린호넷이랑 타이타닉이란 영, 타이타닉은 유명하니까. 근데 그 타이타닉 영화가 국내에서 쓰리디로 개봉한 적이 있었어요. 예전에 제가 제작을 했었습니다. 그것도 이제 하다 보니까 아, 먹던 밥 먹어야지 해서 다시 쇼핑몰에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. 입사를 해서 뭐 좀 어느 정도 근무를 하다가 스튜디오에서 이제 연락이 와서 우리랑 같이 일해보지 않겠냐라고 해서 연락이 와가지고 입사를 하게 됐죠. 한 칠 년 전쯤에. 그래서 거기는 이제 좀 규모가 컸었어요. 그러니까 예전에 그러니까 위지위드 더블유 컨셉을 갖고 있는 회사였거든요. 지금은 둘 다 매각됐지만 거기 이제 자회사 이제가 있어가지고 거기 스튜디오에서 근무를 하게 됐어요. 여기까지가 이제 웹디자이너를 하게 된 거고, 근무를 하다가 재작년이었나 의뢰가 들어온 거예요. 뭐 어떤 디자인을 좀 짜달라. 야, 이거 내가 한번 진짜 깔롱 한번 부려봐야겠다.
생각에 디자인을 막 정성을 다해 쏟아서 막 디자인 짜서 딱 엠디한테 줬어요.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진지하게 정색하고 디자인이 오류 나는 것 같다고 다시 오류 안 난 파일로 다시 보내달라고. 거기서 약간 충격을 먹은 거예요. 나, 나는 내 깐에는 되게 약간 멋있게 되게 예쁘게 해서 보내준 건데 그 사람은 오류 난 걸로 생각을 했던 거죠. 그만큼 디자인이 별로였던 거지. 머리가 띵 울리더라고요. 어질어질 하더라고요. 야, 이게 예전에 나 이십 대 때는 진짜 디자인 막, 어? 직원 수가 엄청 많았는데 사이트 리뉴얼 제가 다 하고 이랬었거든요. 사장님 저 너 되게 좋아해주고. 근데 어느 정도 나이가 이제 들고 하다 보니까 그 감각이 이제 이십, 그 이십 대를 못 따라가는 거죠. 그냥 고인물이 됐구나. 요거는 이제 떠나야겠다. 그게 이제 중개사를 하게 된 어떤 첫 번째 이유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아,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야, 이게 왜 이렇게 나는 계속 한 십여 년 동안 웹디자인을 하는데 이 가난을 못 벗어나는 것인가. 곰곰이 여러 이유들을 생각하다가 하나, 그중 하나가 이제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죠. 이천십이 년, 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물가, 평균 물가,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일 점 육칠 퍼센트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보통 연봉 인상률이 일 년에 한 삼 퍼센트 정도 됐었어요. 그러면은 그 갭이 일 점 삼삼 퍼센트더라고요. 일 점 삼삼 퍼센트인데 그러니까 가난을 못 벗어나지. 일 점 삼삼 퍼센트씩 해가지고 돈 언제 벌고 그 겨우겨우 그냥 사는 거지. 그냥 입에 풀칠하면서. 이번에 인플레 크게 왔잖아요. 안 그래도 지금 경기 침체 와가지고 상황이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그 회사는 퇴사를 했지만서도 분명히 백 퍼센트 동결이었을 거야. 그러면은 내 급여는 그대로인데 물가 상승 올랐으면은 나는 분명히 거지가 됐을 겁니다. 여기서 더 거지가 됐을 거지. 음. 그래서 야, 이거 거지를 좀 벗어나야겠다. 이제 중개사를 하게 된 어떤 두 번째 이유입니다. 근데 이제 계속 이제 뭐 어쨌든. 그리고 세 번째는 아, 제가 그걸 바-, 어디, 어디에서 봤어요. 어떤 시장에는 그러니까 피라미드, 노동, 노동 이게 피라미드, 근로자가 제일 마-, 바닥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투자자, 그리고 그 자산가, 그 상, 가장 위에가 자산가가 있대요. 근데 노동자는 계속 일을 해봤자 결국 노동자일 뿐이다. 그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투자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어떤 그 글을 딱 읽고 머리에 빵 와가지고 공부를 좀 했죠. 하다 보니까 어, 투자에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잖아요. 예금과 주식과 부동산이 있는데, 이제 주식을 한번, 예금은 그냥 하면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코로나 이전에 일 년 전부터 그때부터 주식을 했었죠. 근데 경제에 관련해서 이제 시황들이나 시황 체크도 해야 되고, 음? 막 보다 보니까 어 재밌는 거예요. 경제 공부를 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 큰 틀이 경제라고 한다면은 그 안에 이제 주식과 부동산이 있는 거죠. 근데 주식과 부동산 이 둘도 어느 정도 접점이 좀 있는 거죠. 주식은 그러니까 코로나 일 년 전부터 시작을 했었으니까 상승기를 만났죠. 제가 그때 돈 좀 벌었어요. 많이는 아닌데 아 천사백 정도 벌었죠. 천사백 정도 벌어가지고 야 요거 야 진짜 나는 천재다. 음 역시 내가 손대면 다 오르는구나 라는 착각에 빠져가지고 계속 하다가 작년에, 이거 비밀인데 작년에 마이너스 천육백만 원이 났습니다. 천사백 벌었는데 천육백 마이너스가 났어요. 손실 났지.
아, 자, 그래가지고 천육백만 원 손실 나가지고, 야, 이거 한강 가는 버스 노선을 알아봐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봤는데 한 갈아타라, 갈아타야 되더라고요, 두 번을. 그래갖고 귀찮아서 안 갔는데 어쨌든 한강 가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진짜 야, 천육백만 원 진짜 경차한데 날린 거지. 아, 어쨌든 그래서 주식을, 그러니까 주식에 저기 어느 정도 좀 재미도 있었고 해가지고, 야, 이거 부동산 쪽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부동산 쪽을 하려고 했었는데, 주식은 왜냐하면은 그 전문성으로 전문적으로 들어가려면 애널리스트가 돼야 되는데, 애널리스트는 진짜 넘사벽이고, 요거 조금 더 약간 접근하기 쉬운 게 진입장벽이 낮은 게 부동산이다 라고 생각해서 부동산을 어, 선택을 했는데, 근데 그런 말이 또 있더라고요. 그 어떤 대상에 관련해서 투자나 이런 걸로, 그러니까 도, 투자를 하거나 뭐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 안에 있어야 된다고. 그 안에 있어야지 뭐 어떤 정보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들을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다고. 근데 저는 그걸 약간 겨우 주식에서 경험을 했거든요. 계속 막 삼 퍼센트 계속 보고 막 뉴스 계속 보고, 어? 그런 것들을 경험했으니까. 근데 확실히 지금 그 제가 부동산 중개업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더 관심이 가고, 이런 뭐 법적인 세법적인 내용이나 아니면 부동산 규제 정책 이런 거, 이번에 둔촌 뭐 계약률, 음? 그리고 미분양률 이런 것도 다 체크를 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그 만, 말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안에 있어야 된다. 그 세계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였습니다. 그 부동산 중개업을 하게 된 이유. 근데 이제 뭐 적성에 맞냐 안 맞냐 재밌냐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해야 돼요. 지금 배순이 치고 일하는 거라 지난달에는 계약을 이제 두 건을 썼습니다. 두 건을 썼는데 잘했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겨우겨우 그냥 그 광고비 낸 거예요. 만약에 예를 들면 광고비가 백만 원 냈다고 하면은, 그러니까 계약 두 건 나와가지고 그 백만 원, 계약 수건 수수료, 중개 수수료가 백만 원이었어요. 포듯이 이제 광고비를 벌어들인 거죠. 그러면은 생각해보면 내 밥값도 저기를 해야 되고, 기름값, 기름값도 저기를 해야 되고, 내가 받던 월급이 있으니까, 급여가 있으니까 그것도 어느 정도 생각해서 좀 벌어야 된다고 하면은 계약이 한 달에 두 건 정도로 안 됩니다. 알바를 해야 됩니다. 또 타블렛 <laughs> 밥값, 밥, 밥값은 벌어야 되니까, 응? 지금 뭐 하는 게 뭐 이것저것, 응? 중, 내가 제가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던 게 뭐냐면은, 중개업만, 아, 이걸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돼 더 잘할 수 있을까, 어? 요걸로 어떻게 하면 계약이 더 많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, 고민, 그리고 연구 계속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게 되는 거예요. 지금 새치 장난 아니잖아요, 여기. 새치. <laughs> 그래서 조금, 야, 이거 안 되겠다, 이러다 머리 다 빠지겠다. 저 탈모약 먹고 있거든요, <laughs> 프로페시아. 이 머리 다 빠지겠다. 그래서 조금 생각을 한 게 알바를 일 순위로 두니까 조금 마음이 낫더라고요. 중개업을 차순위로 두고. 왜냐하면 지금 시장이 너무 워낙 안 좋다 보니까. 그래서 지금 시장 상승기 만날 때까지는 뭐 요렇게 버텨야죠. 힘내자. 뭐 계약 관련해서도 뭐 아직 뭐 초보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약간 느낀 거라든지 그 뭐 부동산 요즘 현 상황 그리고 고난과 역경들이 있는지 그런 거 관련해서도 영상을 한번 촬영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이 다니까 좀 약간 할 맛이 나네. 저는 저 혼자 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었어요. 야, 이거 개인 그냥 비공개 싸이월드 약간 요런 느낌이다라는 게 좀 있었는데, 야, 좀 댓글도 달리고 약간 요즘에 구독자 수 터져가지고 장난 아닙니다. 백이십 퍼센트 터졌으니까 야, 이거 스타 유튜버 금방 되겠는데 여덟 명에서 이십 명 됐으니까 그럼 백이십 퍼센트 터진 거지. 백이십 퍼센트 맞나? 음, 어쨌든 대박 났습니다 지금. 좀 더 그래서 유튜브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야 되는데 어쨌든 요즘에 봄 날씨여서 여러분, 하지만 일교차가 크니까 감기 유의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.